결코 잘하고 있다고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초기에는 잘했지만 지금은 잘했다고 평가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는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사회적 거리두기는 할 필요가 없고 우리가 거의 정상적인 자유로운 생활과 활동을 하면서 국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방역 전략, 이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탁이건데 제발 이런 주제를 다루면 정치적인 거라고 몰아가지 좀 마세요. 반도체 수출 규제 이야기하면 정치적인 거라고 하고 코로나 이야기해도 정치적인 거라고 하죠. 왜요? 잘 생각해보세요. 듣기 좋은 이야기만 해주고 현실을 외면하면 그게 맞는 겁니까? 아니죠. 모든 걸 정치적으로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방역 및 또는 이제 의학에 무지한 제가 이런 관련된 주장을 해봐야 아시다시피 신빙성이 없죠. 저는 제 채널을 보는 여러분들께 정부라던가 언론에서 가공되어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 가장 현실적이고 또 현업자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자타공인 모두가 인정하시는 분을 섭외했습니다. 인터넷 이 키보드 박사님들, 그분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반박할 수 없는 국내 최고의 예방 분야 석학으로 한림원의 회원이자 대한예방의학회 코로나십구 공동대책위원장 홍윤철 서울대 의대 예방의학과 교수님께 자문을 구했습니다.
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교수이고 예방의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또 서울대병원에서 공공보건의료진흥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방역 체계가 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안철수 대표는 K방역이 아니라 킬방역이라고까지 말하면서 자화자찬하는 정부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저는 우리나라가 부족한 점은 있으나 충분히 잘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의료진의 노력과 국민들의 희생이 좋은 결과를 이제 불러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미국이라든가 스페인, 이탈리아, 일본 등에 비해서 확실히 확진자 수는 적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확진자 수는 천 명을 넘고 있으며 K방역 및 거리두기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도 날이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매일신문에서는 K방역, 국민은 일 등, 국가는 꼴찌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어요. 어, 홍윤철 교수님께서는 현재 방역체계, 즉 K방역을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요? 거리두기는 실패를 했다고 보시는지요?
작년에 코로나십구가 시작이 되고 거기에 대처를 해왔던 초기에는 상당히 잘했죠.
네.
그리고 작년 전체적인 성적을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금년에 들어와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사 단계까지 올렸는데도 환자 수가 감소하지 않고 어, 이천 명대까지 지금 아, 가고 있는 이 상황은 결코 잘하고 있다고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그렇게 본다면 초기에는 잘했지만 지금은 잘했다고 평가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조한 것보다는 마스크 착용이라든지 기침 예절이라든지 개인위생이라든지 또는 어, 확진자가 있으면은 추적 검사하고 또 검사량을 늘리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어, 정부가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고요.
네.
국민들도 잘 따라 했습니다. 그런 얘기들은 거의 안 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만 갖고 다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정 갖고는 환자가 늘어나는 거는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어서 줄어들게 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제가 K방역이 에, 그 잘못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원래 K방역은 시작할 때 에, 쓰리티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추적, 검사, 치료라고 하는 이게 방역의 기본 원칙입니다. 거기다가 백신이 있죠. 그래서 쓰리티 플러스 백신, 이게 방역의 기본 원칙이어야 되는데 그게 K방역의 가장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K방역이 사회적 거리두기로 하는 것이 K방역인 양 돼버린 거죠.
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는 예상보다 백신 확보가 약간 다소 지체되는 듯한데 혹시 이 이유는 뭐라고 보시는지요?
어, 소위 그 백신 확보 경쟁에서는 조금 뒤처진 감이 있습니다만 그 어느 정도 이제는 많이 따라잡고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런데 백신은 어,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지만 백신 갖고 코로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네.
이스라엘에서 백신 접종률, 그 백신을 두 번 다 맞은 사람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데도 환자가 굉장히 많이 지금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영국에서도 백신을 많이 맞추고 어, 말하자면 그, 그 규제 활동을 전부 다 해제하고 with 코로나를 어, 선언을 어, 했죠. 그러고 나서는 지금 다시 환자 수가 너무 많아져서 어, 병상이 모자라는 지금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백신은 중요하긴 하지만 백신 갖고 어, 코로나를 다 극복할 수는 없다 하는 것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음. 그러면 이제 현재 거리두기는 좀 없애는 게 좋다고 보시는지요? 예를 들어서 이제 국민들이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임계치에 도달했다고 보고 있거든요. 자영업자들도 이제 힘들고 국민들도 계속해서 마스크를 쓰고 사는 삶에 지쳐 있는 것 같은데 이걸 이제 좀 풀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사회적 거리두기는 완화해야지 됩니다.
음.
현재 사 단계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거는 일 단계 정도까지도 내려야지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런데 여기서 어, 매우 중요한 부분은 지금 바로 내리면 걷잡을 수 없는 혼란에 빠지게 되고 또 병상이 부족해지고 그야말로 재난 상황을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확진자와 접촉된 사람들을 빨리 파악을 하고 이 사람들을 검사해서 다시 확진이 나오면 격리를 하는
네.
네.
이러한 조치가 이루어져야지 되는데, 문제는 어떻게 그럼 이것을 잘 할 것이냐. 사실은 이제 국민 참여 방안인데요. 접촉 추적 앱 같은 거죠.
네.
소위 앱이 사실은 뭐 이미 개발돼서 활용되는 것들도 있거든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또 아이티 기술도 굉장히 괜찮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현재 개발돼서 활용되는 앱을 조금 더 고도화하고, 한편으로는 개인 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기술, 이것도 다 개발돼 있어요. 사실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제일 잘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전략을 수정하고 with 코로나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면 저희도 이제 마스크 벗고 다니고 해외여행도 자유롭게 다녀도 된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도 되는 것일까요?
국민들이 참여해서 어, 앱도 사용하고 해서 국민들이 다 참여하고 그렇게 된다면 저는 사회적 거리두기는 일 단계 이상 필요 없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마 어, 국민들의 생활은 매우 자유롭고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만 해외여행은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 게, 외국에서 그러면 얼만큼 따라올 것이냐, 그거는 어, 굉장히 다른 얘기가 되는 거죠.
네.
대한민국은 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외국이 잘하기 위해서는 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접촉자 추적 관리 앱을 활용하게 되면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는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사회적 거리두기는 할 필요가 없고, 우리가 거의 정상적인 자유로운 생활과 활동을 하면서 지내면서 접촉이 됐다고 나오면 검사하고, 검사는 또 정부가 검사비를 또 대주고 관리하고, 이런 이제 정부와 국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방역 전략, 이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